오늘 목요일 한낮의 초대석에 또 귀한 손님들 오셨어요. 손가락 하트의 주인공이죠. 트로트계의 왕자 노지훈 씨. 그리고 우리 열두 시에 만나요와 너무 특별한 인연이 있는 트로트 아이돌 송민경 씨 함께 하셨습니다.
아이.
어서 오세요.
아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한 분 한 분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어떻게 레이디 퍼스트. 예.
아, 레이디 퍼스트.
먼저, 예.
아, 야, 신사다, 신사.
아우, 어, 그렇죠.
자, 숙녀 우리 송민경 씨 오늘 보이는 라디오로 또 시청을 하시면서 즐겨주시는 분들 많으니까 카메라 쪽으로 향해서 네, 인사 부탁드려요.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엔돌핀이 되고 싶은, 그리고 희노애락을 평생 같이 하고 싶은 가수 송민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희노애락을 함께하고 싶다.
아, 민경 씨.
아, 이 표현.
야, 이거.
아, 좋은데요.
근데 이게 아이돌이 잘 하는 표현이 아니거든요. 희노애락 이런 표현은.
그런데 그냥 아이돌이 아니고 이젠 트로트계의 아이돌이잖아요.
아, 트로트계 아이돌.
트로트하고는 뭔가 희노애락 딱 맞죠.
약간
아, 맞습니다.
예.
고인돌 같은 느낌의 아이돌, 아이돌이라서.
아, 고인돌이 돌 중에는 최고야.
네.
끝까지 가잖아요.
네. 끝까지 가려고요.
예. 그럼요. 고여 있어야 돼요.
네.
계속.
아, 두 분은 요즘에 어떻게 지내시고 계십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항상 레이디 퍼스트 하죠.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눈치
예, 예.
질문에서, 예.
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서로 눈치 보지 말고, 예.
예. 예.
<laughs> 아, 저는 이제 구월 십오일 날 새 음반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굉장히 지금 이제 고인돌 안, 아이돌이잖아요.
음. 아.
네.
그래서 삐걱삐걱 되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안무 연습하고 있고, 그리고 평일 저녁 밤 아홉 시에 제가 또 모 방송국의 디제이를 또 하고 있고요.
아. 예. 아, 맞습니다. 네.
아, 디제이시구나.
네, 그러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구월이면은 이제 뭐 몇 주 안 남았네요.
네, 아, 시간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이제 곧, 어, 이제 곧 이제 새 앨범을 발매 예정 중이신 우리 송민경 씨.
아. 진짜
맞습니다.
예.
다 됐습니다, 여러분들.
네네.
어.
송민경 씨 구월 십오일 날 나옵니다. 예.
네. 우리 민경 씨, 노지훈
예.
네.
씨, 자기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아우, 그 로맨티, 로맨티스트.
음.
다 정말,
어.
아.
어, 트로트계의 로맨티스트시구나. 약간 그런 생각을
아, 감사합니다.
아.
예.
하면서,
네.
예.
어, 제가 입꼬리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약간 손가락을 이렇게,
아.
네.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그게 둥실둥실
<laughs>
예, 흥이
이렇게,
네.
올라가죠. 예.
예. 이렇게 막 이렇게 좀 어깨춤을 추시더라고요, 민경
네.
예, 흥이 올라갑니다.
씨도.
아, 신, 신이 났네요.
신이 났습니다.
예.
예, 민경 씨도 잘생긴 남자 좋아하나요?
네? 잘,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잘생긴 남자
잘생긴 남자를요?
아니, 그거를, 그게, 아니, 그럼 예쁜 여자 싫어해요? 예.
좋아합니다.
<laughs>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좋아요.
네.
예.
그래서 저희는 지금 좋습니다.
네.
아, 아, 예.
예. 아니, 근데 뭐, 노지훈 씨의 자기야도 뭐 자기야지만, 우리 또 민경 씨를 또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도 정말 많은데,
그럼요.
어, 네.
아니, 근데,
민경 씨가 아까 제가 오프닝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열두 시에 만나요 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맞아요.
예.
왜 그렇죠? 저희 그 로고송 불러드렸잖아요.
제가 바로 맞습니다.
예.
그 열두 시에 만나요, 만나요. 이거의 주인공이 송민경 씨 맞아요?
맞습니다.
그 한 소절만 진짜 라이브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김효진과 양상국 정오의 동반자 함께해요.
오.
우리가 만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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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요.
와!
야, 이걸 라이브로 듣다니.
야, 진짜 신기하다.
와. 예.
야, 그 주인공이 바로 우리 송민경
자, 송민경 씨였습니다. 자,
야.
씨입니다.
그러면 이 로고송의 주인공 송민경 씨의 오늘 라이브 어떤 곡 준비하셨어요?
네. 아, 장윤정 선생님과 남진 선생님의 당신이 좋아.
오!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로맨티스트에 대해, 그 곡에 대한 답장이라고 할 수
아,
너무
있잖아요.
너무 좋죠, 노래.
네.
기대됩니다.
<laughs> 여러분들께 사랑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송민경 씨가 생생한 생 라이브로 불러드리는 당신이 좋아 큰 박수로 청해드릴게요.
화이팅, 화이팅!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원앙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앙이지. 환상의 해피한 원앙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열두 시에 만나요. 시청자 여러분들, 청취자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사랑해요. 민경이 좋아 좋아. 그대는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하늘 아래 그 누가 와도 제비 안 되지. 그대는 꽃 중에 꽃, 당신은 불나비. 환상의 해피한 꽃과 나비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아, 너무
좋아 좋아 송민경이가 참 좋아.
좋아.
야, 잘한다 잘한다.
야, 일일일칠님은 야, 이걸 라이브로 듣다니 가문의 영광 송민경 가수님 행복합니다.
어머 세상에. 와,
라고.
감사합니다.
송민경 씨 너무너무 이뻐요. 노래도 너무 잘하고 목소리도 좋아요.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어쩌면 좋노.
대박입니다. 송민경 최고다. 송민경 상큼합니다. 너무 이뻐. 경사로구나. 유튜브로 지금 뭐 난리 났고 문자창도 지금 아주 그냥 폭발적입니다. 두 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잠시 삼십 분 교통정보 듣고 와서 두 분과 계속해서 한낮의 초대석 이어집니다.
아, 아니 근데 우리 송민경 씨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더씨야의 멤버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아이돌 출신의
네.
예, 아이돌 출신입니다.
가수시잖아요.
네.
예.
아니 근데 그 아이돌 쪽에서 있다가 이제 또 트로트는 완전 다른 쪽이잖아요.
그쵸.
전향하는 게 사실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예, 쉽지 않았지 않았나요?
네, 쉽진
음.
예.
않았지만 너무 어릴 때부터 트로트를 접해서 사실은 아이돌 노래를 녹음을 할 때도
아,
어.
너는 뽕끼를 빼야 된다고
트로트. 아, 그 얘기가
아.
그런 말을 많이 들어서
있었구나.
음.
예.
제 자신한테는 오히려 좀 맞는 옷을 찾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
아.
또 하지만 그런 막 편견이 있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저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제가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사실.
아,
오히려 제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음.
아, 역시
됐습니다.
그러니까 더
대단하십니다.
네.
열심히 이제 노력했으니까
예.
네.
네.
또 지금의 또 송민경 씨가 있는 거죠.
아직
아니, 그리,
응.
멀었습니다.
그리고 또 무슨 또 여, 영화도 하나 찍지 않았나요? 개, 개봉하는 것 같던데?
오.
아, 맞습니다.
오!
예.
이야.
네.
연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면?
음.
네, 제가 배우로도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예.
아.
네. <laughs>
다재다능합니다.
영화 그럼 살짝 뭐, 예, 이렇게 내용이라도 예, 예, 말씀해
아주.
어, 그 교육 영화예요.
주세요. 간단하게라도. 교육 영화?
어.
이거는 사극인데 그
어.
어.
아.
장영실은 아시죠?
예, 장영실.
예, 장영실 알죠. 추국, 추국이, 추국이에요.
조선시대의 과학자. 그쵸? 근데 음악자도 또 있, 있으셨어요.
예.
음.
박연 선생님이라고.
아. 박연, 박연,
아.
네, 그래서 그 박연에 대한 그 영화인데요.
예. 예.
예.
예.
제가 옆에서 이렇게 사랑하고 내조하는 백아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
아, 너무 잘 어울리시겠다.
네.
오,
저, 저,
<laughs> 네.
주인공의, 여자 주인공인
어,
네, 맞습니다.
거죠, 그죠?
이야, 축하드립니다.
어,
어,
어.
중요한
감사합니다.
지금, 지금 개, 개봉을 했나요?
역할이네요.
네, 해가지고, 네, 이미 옛날에 해가지고, 네.
아, 개봉을 했어요? 아, 그래요?
아마 교육 영화다 보니까 이게 뭐 대중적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뭐
지금, 예, 예,
맞습니다.
알려지기는 쉽지 않죠. 이제,
예,
하지만 찾아볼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
음.
예.
제목, 제목이 어떻게 되죠? 한 번만 예, 알려주시죠.
제, 제목이 어떻게 되죠?
어, 나의 운명입니다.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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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명.
네.
찾아봐야
운명.
운명,
예.
되겠습니다.
아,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나의 운명 꼭 한번 또 다운받으셔가지고 보시기를
예, 예.
네,
바라겠습니다.
장,
감사합니다.
예.
장영실의 운명, 여러분들도 한 번씩 봅니다.
음.
박연입니다.
아, 박연,
네.
박연이에요.
박연.
나의 운명. 예.
네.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네.
나의 운명, 예.
네, 양상국 씨 정신 차리시고요. 예.
<laughs>
<laughs>
아, <laughs> 아, 실없는 사람 같으니라고,
아이고, 예.
야, 예.
예.
이게 또 생방송에 또, 예,
아,
묘미인 거죠.
재밌네요. 예.
예. 양상국 씨가 이런 소리 잘해요.
자, 원래 쓸데없는 얘기를 잘합니다, 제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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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길에 차를.
그러니까요.
예. 하트를 받으시니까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너무 신나신 거죠.
네.
예. 민경 씨 하트 보내드렸잖아요.
맞습니다.
어떻게 받으셨어요? 잘 받으셨어요?
어우, 저는 그냥 지금 가슴이 왜 떨리는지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떨리면 안 되는데 떨리네요.
아,
<laughs> 우리 민경 씨도 참 이렇게 보면은 너무 이렇게 에너지가 좋고
예.
너무 좋으세요.
귀엽고 무슨 얘기를 이렇게 해도 또 이렇게 잘 받아요.
아니, 근데 생,
예.
성격이 좋아.
생각보다 엄청 털털해요. 어, 맞잖아요.
어.
엄청 털털하잖아요.
맞습니다.
예.
같은 회사기 때문에 잘 알죠.
예. 오,
어.
아,
네.
오, 오빠랑, 예.
우리 양상 씨하고 기획사가 같아요?
예.
네네네.
아.
같이 있으면서 떨린 적이 없었잖아요, 우리끼리는. <laughs> 맞죠?
아유,
예.
사람 봐가면서 떨리죠.
아유, 아이, 또, 또, 아, 또, 아이, 아이, 혀, 혀가 떨리려고 해가지고 지금.
아니, 오늘 말씀을 되게 잘하셨는데.
<laughs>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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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에이, 농담입니다.
<laughs> 가슴이 떨리지는 않고 혀가 떨리고 말리고 이제 이런, 이런 사람이죠.
아유, 아, 혀가, 네. 아, 깜짝 놀랐어요.
혀가, 아유.
방금 혀가 떨려가지고, 네.
맞습니다.
어, 사람 혀를 떨리게 하는
음.
<laughs> 근데 우리 또 이제 송민경 씨 또
내가, 예.
네.
이제 노래 이야기를 조금 해봐야 되겠는데,
네.
네, 네.
우리 민경 씨가 그 트로트 데뷔곡이 또 유명한 노래가 있죠.
어, 아가야라는 노래인데요.
예.
어, 네.
아가야.
사실은 그게 트로트 노래라기보다는 살짝 섞인
음.
음.
약간 국악풍의 좀
예.
아.
사극 느낌의 그런 노래고,
아, 예.
응.
제가 작곡가분이 같아요.
오, 아, 예.
홍시상태 오빠. 제가 좀 선물 같은 노래를 받아서,
예.
아, 노지훈 씨 이
아,
네, 손가락
손가락 하트하고
손가락 하트를 써주셨던, 네.
아트와 작곡가분이 같고요.
아,
두 분 또 인연이
아하, 너무 잘 쓰죠. 예,
네, 어느
있네.
그분 너무 유명하죠.
날 제가 노래를 이제 사람들 앞에서 제 노래로 트로트를 부르고 싶은데 이게 없다 보니까 막
예. 음. 음.
예.
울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빠가 선물을 해주신다고
음. 어머.
아,
자, 가장 너가 사랑했던 사람에게 편지를 쓰라고 하는 거예요.
음.
어.
아,
돌아가신 할머니께 편지를 썼죠.
아.
그거에 대한 답가를 노래로 해주셨더라고요.
아,
이게 바로
아,
아가야.
아가야예요?
네.
헉, 야, 그렇게 의미
어.
진짜, 예.
있고 사연 있는 그런 아가야 노래 지금 한번 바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네.
민경 씨? 네. 자, 송민경의 아가야 라이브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바쁘신가요? 어제 꿈에서도 찾았는데 눈물이 앞을 가려서 차마 움직일 수 없었죠. 아가야, 우리 아가야, 귓가에 맴돈 소리. 아가야, 우리 아가야, 보이지가 않아요. 차마 돌아갈 수 없는 것은 손끝이라도 닿을까. 그리운 별빛에 새기고 나는 돌아갑니다. 아가야, 우리 아가야, 귓가에 맴돈 소리. 아가야, 우리 아가야, 보이지가 않아요. 차마 돌아갈 수 없는 것은 손끝이라도 닿을까. 그리운 별빛에 새기고 나는 돌아갑니다. 그리움 가슴에 새기고 나는 돌아갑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예.
어. 돌아가신 할머니를 그리워하는 우리 민경 씨를 위해서 또 할머니가 민경 씨에게 전하는 답가 형식의 노래 아가야이네요.
음. 아.
어, 진짜로 그 얘기를 듣고 노래를 들으니까 어, 너무 마음이 막 되게 절절하게 되게 슬프게 느껴지네요.
음.
노래할 때마다 할머니가 많이 그리우실 것 같아요.
네, 원래 가수다 보면은 감정에 휘둘리면 안 되는데
음. 음.
예.
꼭 이 노래는 어쩔 수 없이 휘둘려서 제가 사실 많이 흔들리는 노래이기도 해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아.
하지만
네.
음.
저는 슬퍼하지 않습니다. 이 노래로 인해서 할머니께서 항상 마음속에 살아계시니까요.
음. 그럼요, 그럼요.
아, 예.
네.
아마 하늘에 계신 한, 한, 아, 저기 그 우리 할머니도 이런 민경 씨 노래하는 모습 보면서 흐뭇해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뭐, 예.
많은 분들이 너무 잘한다. 내가 엄마라 그런가. 왜 아가야 노래 들으니 눈물이 나는 걸까요?
음.
눈물이 자꾸만 쏟아집니다. 하셨어요.
네, 이육일오 님도 송민경님, 이거다, 이거, 따봉, 예.
예. 네.
아, 그리고 이사구일 님도 하늘나라에 계신 어머님께서 막둥이인 절 아가야 그리 불렀는데 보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라고, 예, 아주, 예.
음, 많은 분들이 돌아가신 뭐 할머니 부모님이 이제 그리워지는 그런 노래가 아닐까 싶어요.
네. 음.
아유, 이렇게 오늘 또 한낮의 초대석 우리 또 송민경 씨, 또 노지훈 씨와 함께 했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후딱 갔네요. 아니, 민경 씨는 이제서야 또 이제 막 눈가가, 눈가가 촉촉히 젖었어요.
<laughs> 아닙니다.
어. 문자 읽다가 또 할머니 생각이 나신 거죠.
아, 저도 사실은 아가야라고 불렸거든요, 할머니한테.
음.
와,
그래서 어, 깜짝
그러니까.
어.
놀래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예. 그, 그냥 영원한 아가인 거예요.
어, 예.
할머니한테 민경 씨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네.
예.
예.
민경 씨도 마지막 인사 잠깐 나눠, 나눠주시죠.
네. 아, 마지막에 약간 분위기를 다운시킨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고요.
네. 아니요, 아니에요.
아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너무
예.
<laughs> 하지만,
좋았어요.
희노애락, 희노애락.
네, 울면은 그 좋은 스트레스에 좋은 호르몬이 나온대요, 여러분.
예.
음.
맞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저 송민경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음. 네.
어, 신곡 구월 십오일 나올 이게 뭐 섭일이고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열두 시에 항상 나오고 싶은데 많이 많이 불러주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노지훈, <laughs> 노지훈, 송민경 씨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 하트!